CTS 두란노 성경교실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여러분은 한 번씩 영화나 드라마를 볼 때 good news가 있고 배드 뉴스가 있는데 어떤 것을 먼저 들을래라는 얘기를 들을 겁니다. 그러니까 좋은 소식, 나쁜 소식이 있는데 뭐부터 들을 거냐라는 거죠. 네. 여러분 어떤 소식부터 듣기를 원하세요? 좋은 소식이요. 좋은, 좋은 소식 맞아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좋은 소식이 있답니다. 좋은 소식이 남편이 진급했답니다. 좋죠. 나쁜 소식이 뭐냐? 그런데 비서가 엄청 예쁘대요. 근데 요즘은 좋은 소식에다가 나쁜 소식에 이제 환장할 소식이 있는데 환장할 소식이 뭐냐? 이 둘이 외국으로 출장을 장기간 가게 된답니다. 환장할 소식이죠. 좋은 소식이 있답니다. 처음으로 아이가 상을 타왔답니다. 좋죠. 나쁜 소식, 옆집에도 상을 탔답니다. 근데 알고 봤더니 뭐냐? 아이 기 살려준다고 그냥 다 전교생에게 다 상을 줬다라는 거예요. 처음으로 남편이 꽃을 사들고 왔어요. 근데 보니까 좀 이상합니다. 하얀 국화꽃이에요. 알고 보니 장례식에 갔다가 버리는 것, 그거 아까워서 주워서 왔다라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좋은 소식이 아닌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살다 보면 점점점 이런 것들에 대한 깨달음이 있죠. 뒤에 있는 나쁜 소식이 앞에 것들을 덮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 호사다마라고 얘기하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오늘 성경이 정반대입니다. 나쁜 소식으로 시작을 해요. 그런데 그 다음에 좋은 결과로 끝을 맺는, 역전시켜버리는 그런 내용인데, 아마 성경 육십육 권 전체 가운데 정말로 가장 나쁜 소식으로 시작하는 책이 이 책이 아닐까, 여호수아서가 아닐까 생각되어집니다. 먼저 어떻게 시작되는지 일 장 일 절, 오늘 공부하는 날이니까 같이 한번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라고 그렇게 일 절에 딱 나옵니다. 일반적으로 어떤 사람의 죽음의 소식을 딱 대하면, 부고를 접하면 깨름직하잖아요. 별로 기분이 안 좋아요. 그런데 지도자 모세의 죽음으로 시작되는 책이니까 이스라엘에게는 이게 엄청스러운 충격이었죠.
실은 우리에게는 이게 얼마나 충격인지 사실 실감이 사실 안 됩니다. 왜냐하면 모세라는 지도자가 죽었구나, 뭐 그 정도로 다가오지 이게 막 실감나게 느껴지지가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펼쳐든 이 여호수아 일 장 바로 직전, 여러분이 성경을 가지고 있으니까 보시면 아는데 바로 직전에 보면 신명기 말미에 어떻게 적어놨는가 한번 보십시다. 자, 신명기 말미에 신명기 삼십사 장 십일 절 십이 절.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시작. 여호와께서 그를 애굽 땅에 보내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의 모든 이적과 기사와 모든 큰 권능과 위엄을 행하게 하심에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것을 행한 행한 자이더라. 이건 누구일까요? 모세지, 모세. 모세가 이 정도였다라고 여호수아서 바로 직전에 기록하고 있는, 애굽의 바로 왕과 완전히 맞짱을 뜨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킨 지도자였다, 그렇게 기록하는 거예요. 홍해가 사납게 있음에도 요동칠 때도 홍해를 갈랐던 그런 지도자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백성들이 굶주려 있을 때 배를 채워준, 목이 마를 때 생수를 채워준 그런 지도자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그들에게 모세를 잃었다라는 게 어떤 의미인지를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삶의 이유를 잃어버린 거죠. 왜냐? 아브라함 때부터 이스라엘 백성 민족 태동 이후에 줄곧 바라던 게 뭐냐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리고 또 애굽에서 해방되어져서 광야길을 마치고 이제 여기 요단강을 건너기만 하면 되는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데 그 바로 직전에서 지도자가 죽은 거죠. 절망이 어떠할지 이제 좀 가늠이 되어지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모세의 죽음을 알리는 나쁜 소식으로 시작된 이 여호수아서가 어떻게 뒤집어지느냐, 어떻게 역전되어지느냐, 좀 넘어가 보십시다. 이십일 장 한번 여호수아서 이십일 장에 가보면 좀 넘어가서 이제 거의 여호수아서가 끝날 때입니다. 여호수아서 이십일 장 사십삼 절부터 제가 몇 절을 읽어드릴게요. 제가 읽어드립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조상들에게 맹세하사 주리라 하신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그들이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으되 그 조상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셨으므로 그들의 모든 원수들 중에 그들과 맞선 자가 하나도 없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모든 원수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 주셨음이니라. 할렐루야죠. 진짜 땅을 다 줬대.
뭔가를 얻기는 쉬워도 이걸 유지하는 것도 어렵잖아요. 땅을 다 줘도 계속 유지하는 게 어려운데, 아니 안식까지 줬다는 말은 이게 유지가 됐다 그 말인 거잖아요. 원수들의 손에, 원수들을 이스라엘 손에 넘겨줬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사십오 절 볼까요? 자, 여러분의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습니다. 사십오 절 시작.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김없이 다, 다 뭐라고요? 응하였더라. 기가 막힌 결론이잖아요. 여호수아 일 장을 시작할 때는 지도자 모세의 죽음으로 시작됐는데 거의 끝나가는 이 시점에서는 완전히 다 뒤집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도 우리의 삶에도 이런 역전의 삶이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런 걸 뭐라고 말합니까? 삶의, 인생의 절정기. 절정기가 찾아오면 얼마나 좋을까. 근데 실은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 선민이라는 그런 얘기를 듣습니다마는 한 번도 역사 속에 제대로 힘써 본 적이 없습니다. 솔직히 맨날 쫓겨다니고 맨날 피해다니고, 그죠? 그런 이스라엘의 삶이었습니다마는 칠 년간은 예외입니다. 자, 이걸 개런티할 수 있습니다. 제가 주장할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서의 배경이 되어지는 이 칠 년간은 역전의 시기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야말로 이스라엘이 완전 이건 뭐 파죽지세였다고 말할 수 있겠죠. 흐르던 이 요단강 멈춰 세우죠. 강을 건넙니다. 천하무적의 여리고성 무너뜨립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있었던 왕들을 강제로 명퇴를 시켜버립니다. 명예퇴직 완전히 그냥. 거기에다가 태양을 멈춰 세웁니다. 이스라엘 역사에 한 번도 없었던 주인공 역할, 절정기에 도달하게 되어지는 거죠. 네. 여러분 물어보십시다. 여러분에게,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절정기 어떠세요? 황금기 필요하지 않습니까? 예. 우리의 어떤 눈물, 우리의 한숨, 그거 지새우는 삶이 아니라 정말 기쁘고 정말 활기찬 그런 절정기 우리가 꿈꾸는 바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스라엘 역사에 정말 유래를 찾아보기 어려운 이 절정기가 언제부터 시작되었는지를 살피면서 저와 여러분도 정말 지긋지긋한 이 삶, 이 광야 같은 삶, 종지부를 딱 찍고 가나안 시대를 열어가는 하나님의 축복된 사람 될 수 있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도 안 늦었어요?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보십시오. 지금 모세의 죽음으로 시작된 여호수아서가 나중에 역전되어지지 않습니까? 내 인생 아무리 나쁜 소식으로 시작했다 할지라도 뒤에 좋은 게 오면 되는 거예요.
막판에 골을 넣으면 이기잖아요. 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절정기를 꿈꿀 수 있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그 절정기의 시작이 언제부터인가, 그게 제일 중요한데 한번 따라 하실까요? 가나안에 들어가면서부터. 어디에 들어가면서부터라고요? 가나안에 들어가면. 자, 이 절에 보면, 자, 성경을 따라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이 절 제가 읽어볼게요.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그렇게 돼 있죠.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라고 말합니다. 그 땅이 어떤 땅이에요? 그 땅? 가나안 땅이죠. 어느 정도 신앙생활 하신 분들은 이 가나안이 뭘 의미하는지를 웬만하면 다 알 거예요. 근데 어떤 분이 그래요. 가나안 그 빵집 아이가. 가나안, 가나안 베이커리. 또 어떤 사람은 가나안 그 중국집이지, 짜장면 시켜 먹는 반점이지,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래도 좀 성경에 이해가 있는 분들은 오늘 본문에 가나안을 건너간다고 했으니까, 가나안을, 요단강을 건너간다고 했으니까 요단강을 건너간다, 이 세상을 작별하고 저 너머의 어떤 세상, 그걸 생각. 왜냐하면 우리가 장례식장에서 자주 부르는 찬송가 때문에 그렇잖아요. 해보다 더 밝은 저 천국 믿음만 가지고 가겠네, 믿는 자 위하여 있는 것 우리 주 예비해 두셨네. 그 다음 후렴구가 어떻게 되죠? 알면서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그래서 요단강을 건넌다 생각하면 천국을 생각하는 거예요. 죽음을 생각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정신을 챙겨서 여러분 대답하십시오. 요단강을 건넌다라고 말하면 관습적으로 천국을 이해하는데 진짜로 천국이 맞나요? 어때요? 요단강을 건너가라, 들어가는 곳이 가나안이다. 만일 그곳이 천국이다라고 말하면 여호수아 시대 때 있었던 이 어떤 인생의 절정, 역전, 이거 우리는 꿈도 못 꿉니다. 왜요? 죽어야 하니까. 요단강 건너가는 것은 천국이라면서요. 그러면 우리가 죽어야 되니까 이 땅에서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죽어서 천국에 가서나 이루는 것이니까 그런 의미가 아니죠. 여러분 알려드립니다. 가나안은 천국의 상징만은 아니에요. 찬송가로는 아름다운 어떤 가사이고 또 관습적으로 가나안 그러면 천국으로 그렇게 이해합니다만 그것만이 전부가 아닙니다. 여러분, 천국에 적이 있어요, 없어요? 천국에 적이 있어요, 없어요? 없지. 근데 가나안에는 적이 있어요.
천국에는 전쟁 있어요, 없어요? 없지. 근데 가나안에는 전쟁해야 돼요. 여호수아가 적어도 서른한 번의 전투를 치렀어요. 그러므로 가나안은 천국만을 상징하는 것이 아니에요. 뭘까요? 그리스도인이 살아가는 오늘, 믿음으로 살아가는 오늘. 그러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는 건 뭐냐? 광야를 떠나서 믿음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거죠. 애굽은 우리가 구원받기 전의 삶을 의미합니다. 바로의 상징되어지는 이 사단이 우리를 가로막습니다. 죄의 노예로 그렇게 살도록 합니다. 죄책감과 어떤 죄의 족쇄로 우리를 막 질질 끌고 다니면서 힘겹게 살도록 그렇게 말합니다. 합니다. 근데 어느 날 구주가 우리 가운데 찾아오십니다. 그분의 십자가의 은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넜듯이 영혼의 해방이 찾아오게 되어지죠. 근데 문제는 딱 여기까지. 딱 여기까지. 그냥 그대로 답보 상태. 그냥 광야 정거장. 구원은 받은 것 같은데 가나안의 축복은 아닌, 애굽에서 해방은 받은 것 같은데 왜 이래도 신앙생활이 별로 낙이 없고 재미도 없고 뭐가 문제지 싶어서, 아, 교회가 문제인가? 교회를 옮겨볼까? 아니면 뭐 어디 용한 데 가서 한번 물어볼까? 뭐 그러기도 하고 그런 일이 벌어지죠. 삶이 가나안의 축복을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좋은가? 오늘 본문을 보면 제가 다시 한번 이 절을 읽어드릴게요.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그 다음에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싹 다 뭘 요구하냐면 다 액션 동사가 나와요. 일어나, 요단을 건너고 주신 땅 가나안 깊은 곳에 들어가라. 그냥 있어서는 안 된다 그 말인 거예요. 오늘 본문의 표현으로 말하면 뭐 일어나고 요단을 건너가고 약속의 땅으로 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일어나야 된다라는 이 메시지를 우리가 무시할 수 없는 게요, 성경 전체 일어나라는 말이 육백십팔 번이 나옵니다. 이 정도인 거예요. 그냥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세월만 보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가나안 주변은 가나안 아닙니다. 광야지. 그거는 주변만 맴돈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제 새해를 맞이했는데 이 지긋지긋한 주변, 이 광야를 끝내고 가나안에 한번 쑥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 광야 정거장을 어떻게 하면 떠날 수 있는가? 할 수 없다라는 이 질병과 싸워야 돼요. 할 수 없다라는. 여러분, 이스라엘의 절정은요, 가나안의 칠족속과 싸우기 전에 자신들 속에 있는 이 나는 할 수 없다라는 이 고질적인 질병, 이 고약한 역병과도 같은 이 패배의식, 이걸 싸우면서 떠나게 되어진 거예요. 네. 여러분, 우리는요, 곧잘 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안 된다고 말합니다. 뭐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할 수 없고 뭐 그런 얘기들을 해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본문의 여호수아가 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없다, 나는 할 수 없다 라고 만일 그렇게 말한다면 누가 뭐라고 얘기하겠어요? 다 이유가 있잖아요. 그, 야, 모세를 뒤를 이었으니까 할 수 없다고 말할 만하잖아요. 그런 명분이 있잖아요. 거기다가 민수기 인구조사를 보니까 레위 족속을 제외하고 이십 세의 남자가 얼마냐? 육십만 명이 뛰어넘습니다. 그리고 여자 또 자녀까지 하면 이백만 명입니다. 지금 여호수아가 무슨 보이스카우트 무슨 그게 아니고 가나안에 이끌어야 될 사람들이 이백만 명이란 그 말인 거예요. 그 이백만 명을 이끌면서 여리고 성벽을 깨뜨려야 되고 철제로 무장된 이 가나안군과 상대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 가나안의 족속들은요, 원래 굶주리고 야만인이에요. 우리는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가나안 족속 그러면 이게 뭐 어, 그런가 보다 하지만 그 당시에 가나안 칠족속의 이 이름을 들으면 주변 국가들이 벌벌벌벌 떠는 완전히 야만 족속, 지옥의 이름, 대명사였던 거예요. 그러니 여호수아가 충분히 나는 할 수 없다고 할 만한 명분이 있잖아요. 근데 이런 부정적인 생각이 밀려오기 전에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뭘 명령하시는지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이 절을 보도록 하십시다. 자, 같이 이 절 같이 시작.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모세가 죽었는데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라고 말합니다. 무슨 얘기냐? 모세는 죽었지만 나는 안 죽었다고 말이에요. 모세는 죽었지만 너희를 이끄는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있다. 아멘이시죠? 네. 여러분, 모세의 죽은 것 같은 절망이 여러분 삶 가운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할 수 없다고, 나는 안 된다고, 나는 끝난 인생이다고, 그것도 아주 명분 있게 얘기할 수 있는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뭐라고요? 나는 살아있다, 그렇게 말하는 거죠.
모세는 죽었지만 나는 살아있다. 근데 여기 한 가지 조건이 있어요. 삼 절로 진도를 나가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가나안에 들어가긴 가는데 가는 곳마다 다 주겠다고 말하는데, 자, 조건이 뭐예요? 뭐로 밟는 곳이라고 말하죠? 발바닥. 왜 발바닥일까? 더 나아가서 질문해 보겠습니다. 여기 말한 이 발바닥이 맨발일까요? <laughs> 신발일까요? 잘 모르겠죠? 자, <laughs> 좀 생각해 보십시다. 성경 전체 이 발바닥이 가지는 의미가 참 있거든요. 여호수아에서 이 발바닥 사건은 참으로 의미가 있는데, 여호수아 삼 장에 가면 요단강을 건너갈 때도 제사장이 법궤를 메고 발바닥을 가지고 강을 디딜 때 강이 갈라졌어요. 여호수아 육 장에도 여리고성 무너질 때 말이에요. 오 장에 맨발바닥에 어떤 순종이 있고 나서 그 다음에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유대인에게 있어서 좀 이 풍습을 아는 게 중요하겠죠. 맨발바닥으로 지내는 사람은 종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가난해도 모든 자유인이라면 다 신발을 신고 다녔어요. 심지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막 뺑뺑이를 돌 때 말이에요. 광야 생활할 때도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내 의복, 너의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렇게 말해요. 왜 그렇게 말했냐? 왜 발이 부르트지 않도록 했다고 말씀하시냐? 하나님이 보호하신 것도 있죠. 그것도 있습니다만은 발에 사십 년 동안 뭘 신었으니까? 신발을 신었으니까 부르트지 않지. 그럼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됩니다. 이 결정적인 순간에 왜 신을 벗으래? 아니, 지금 전쟁하려면 더 신을 제대로 그냥, 응? 제대로 신고 신발끈을 단디 묶고 막 이렇게 제대로 갖춰도 지금 못할 판에 왜 신을 벗으라는 말이죠? 어떤 의미가 있죠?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은 네가 애써서 들어가는 곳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신발끈 아무리 묶는다고 네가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아니다. 내가 선물로 주는 곳이다. 그 너는 신발 벗어라. 신발 벗고 내가 주는 선물을 받을 준비를 다 해라. 그 너는 내 뒤에 서라. 그 말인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네. 여러분, 광야를 정말로 끝장내고 가나안에 쑥 들어가기를 원한다면, 여러분, 광야는 내가 주인 되어 살던 곳이 광야입니다. 그러나 가나안은 주님이 주인 되어 사는 곳. 가나안은 주님이 앞장서고 나는 정말 주님의 발걸음을 뒤따라가는 곳이에요. 여러분, 이거 하실 수 있겠어요?
가능하겠어요? 주님 뒤를 따라가는 것. 나는 신발도 벗어야 돼. 이거 만일 할 수 없으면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죽은 모세나 추억하면서 아이고 아이고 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오늘 또 우리는 나는 할 수 없다고 이 고약한 이 역병, 정말 불신앙, 그거 그대로 안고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신발을 벗고 가나안으로 쑥 들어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스라엘의 절정기뿐만 아니라 내 인생의 절정기 시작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면서예요. 따라하십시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면서. 여러분 궁금하지 않아요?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흔들리지 않고 전진을 할 수 있었는가? 아니, 이스라엘은 시키면 시킨 대로 한다 칩시다. 그럼 여호수아는? 여호수아는 좀 다르잖아요. 지도자니까. 책임져야 되니까 얼마나 무겁겠어요. 어떻게 가능했는가? 들려진 말씀이 있었기 때문인 거예요. 자, 보세요. 여호수아는 알 수도 없는 그 불안한 미래를 향해 나아간 게 아니에요. 여호수아는요, 확정된 약속의 말씀이 있었던 거예요. 자, 삼 절 다시 한번 볼까요? 삼 절 여러분의 목소리를 읽습니다. 시작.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것은 모두 내가 너에게. 야, 여러분 삼 절 제일 끄트머리 가볼까요? 내가 너희에게. 여러분 이거 시제가 어떻게 되어져요? 현재, 과거, 미래 뭡니까? 주엇, 노니. 과거죠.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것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줄 거다가 아니고 줄지도 모른다가 아니고 이미 뭐라고요? 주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걸 똑똑히 여호수아가 들었던 거예요. 이 생생한 말씀이 있었기 때문에 모세가 죽어도 문제가 되지 않는 거예요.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문제가 되지 않았던 거예요. 할 수 없다라는 이런 생각 스물스물 올라오잖아요. 부정적인 생각이 올라올 때 이미 들려진 주의 말씀, 그 말씀이 그를 가나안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 이 오합지졸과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 아멘이시죠? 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에게도 다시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히 있을 수 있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영국의 신학자 존 스토트 목사님은 믿음의 흉배는, 흉배 아시죠? 믿음의 흉배는 앞에만 붙어 있대요. 앞에만.
뒤에는 없다는 거죠. 왜? 들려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뭐만 하도록? 전진만 하도록. 인생의 절정, 전에 경험하지 못한 절정, 이게 시작되어지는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언제냐? 그게 중요하잖아요. 광야 주변을 맴돌 때가 아니에요. 애굽에서 나온 것으로 만족할 때가 아니에요. 가나안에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교회 출석하는 정도로 만족하는 게 아니에요. 적당히 예배 정도 드리는 걸로 만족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 안에 더 풍성한 은혜 안으로 쑥 들어가는 거예요. 또 하나, 나는 할 수 없다, 이런저런 핑계 대면서 그렇게 있을 때 이런 역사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할 수 없다는 생각이 들 때, 그래, 나는 할 수 없지만 주님은 할 수 있다. 모세는 죽었지만 하나님 살았다라고 얘기한 것처럼 나는 할 수 없지만 주님은 할 수 있다. 이 믿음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오늘 다시 한번 또 우리 모두에게 약속의 말씀이 들려짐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약속하신 풍성한 이 가나안의 축복 다 누리는 하나님의 종들 될 수 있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CTS 방송가족의 사랑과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후원전화 공이 육삼삼삼 천삼 번, 에이알에스 공육공 팔공팔 천사 번으로 전화주세요.